할렐루야. 우리 남부연회 제23회 찬양 축제가 열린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찬양단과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저희 교회 하늘문교회에서는 이번에 중창단이 출연을 했는데 오늘 참여한 모든 합창단과 중창단의 찬양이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고 여기 참여한 우리 모두에게는 크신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남부연회 청장년회에서 해마다 이 찬양 축제를 통해서 여러 가지 선교와 봉사와 어려운 일을 돕는 일, 특히 어려운 교회를 돕는 일에 앞장선 것을 감사드리면서 이번에 청양지방 운곡교회가 낙뢰로 인해서 주택이 전소되었는데 여기를 돕는 일에 우리가 동참하게 되고 또 여러 교회가 협력하게 된 것을 감사하면서 오늘의 찬양축제와 기도가 어려운 교회가 새로워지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찬양축제를 위해서 수고하신 청장년연합회 회장님과 임원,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치하의 말씀을 드리며 이렇게 아름다운 목원대학 교회에서 축제한 것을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찬양축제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